최근 대만에서 50대 남성 A씨가 오랜 기간 사용하던 낡은 보온병에 담긴 커피를 매일 마신 결과 심각한 납중독으로 뇌가 손상되고 결국 사망에 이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흔히 사용하는 보온병이 어떻게 치명적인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처럼 추운 날씨엔 필수템이죠. 보온병. 따뜻한 커피 한 모금 마시면 몸도 마음도 녹는 것 같고 출근길 산책길 필수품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편리한 아이템이 건강을 크게 해칠 수 있는 위험 요인이 된다면 어떨까요? A씨는 20년 이상 사용된 보온병에 매일 뜨거운 커피를 담아 마셨습니다. 그 결과 체내에서 고농도의 납이 검출되었고 이는 신경계에 영향을 주어 인지 기능 저하, 치매 유사 증상, 신체 기능 저하로 이어졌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보온병 내부가 오래되면 긁힘이나 녹이 발생합니다. 특히 산성 음료인 커피를 장시간 담아두면 금속 성분이 음료로 용출될 위험이 커집니다. 반복 섭취될 경우 인지 기능 이상 및 신경 손상을 야기할 수 있는데요. 만성적으로 노출되면 기억력 저하, 판단력 저하, 근육 약화, 발작 등 다양한 신경계 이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온병을 어떻게 안전하게 사용할까요? 전문가들은 보온병의 안전 수명을 1에서 2년 정도로 봅니다. 외관이 멀쩡해도 내부 진공 구조가 손상되어 있기 때문에 수명 체크가 필수입니다. 음료에서 금속 맛이 날 때, 내부 녹점 또는 긁힘이 보일 때, 보온 성능이 떨어졌을 때 즉시 교체가 필요합니다. 철수세미처럼 강한 도구 대신 부드러운 도구를 사용하고 우유, 두유 등 단백질 음료는 세균 번식을 막기 위해 2시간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에서 흔히 쓰는 보온병, 그냥 편리하다고 오랫동안 쓰는 건 생각보다 건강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속 용출 위험이 있는 노후 제품은 교체를 미루지 마시고 평소 세척과 관리에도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